기현아, 기담아, 김인아, 예담아, 아빠가 우리 아이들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지? 처음 우리 큰아들과 대화가 된다는 것을 느낄 때 그때의 그 감동과 설레임은 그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로 큰 아빠에게는 감동이었어. 건강하게 자라주고 있는 너희들 보면 일이 힘든 줄도 모르겠어. 서로에게 의지하고 기대며 세상 살아갈 너희들을 보면 아빠는 너무 든든하고 아빠가 너희한테 해줄 건 다 줬다는 생각이야. 서로에게 의지하면서 열심히 살고, 또한 아빠가 너희들에게 늘 하는 말 중에 하나가 그 아빠는 정치인이라 돈을 버는 직업이 아니잖아. 그렇기 때문에 너희 공부까지는 열심히 시켜줄게. 나머지는 이 험한 세상 개척하면서 살자. 열심히 살자. 또 그 늘 주변 사람들과 그 어울리며 배려하는 삶을 사는 사람이 되고 약간 손해보는 삶을 사는 게 아빠는 낫다고 생각해. 우리 다둥이, 우리 다둥이들 엄마가 고등학교 때 얼마나 여린 여자였는데 너희들 때문에 너무 강한 사람이 됐어. 고맙다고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이 험한 세상 강한 여자 만들어줘서 아빠는 든든하구나. 우리 열심히 살자. 기현아, 기담아, 김인아, 예담아, 사랑해. 이상입니다.
잘했습니다. 읽, 읽을 때 에, 저를 의식하는 것 같아서 제가 숙이고 있었는데 표정을 안 보고서 이렇게 귀로만 들었는데도 또 듣는 과정에 가슴이 울컥해지네요.
아, 아 그래요.
예, 감사합니다.
아, 아유, 제가 감사합니다.
나이 많은 이 사회자한테도 이렇게 감동을 주셔서 <laughs> 예, 잘하셨고요.
네.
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